나와요, 나와요.
오, 뭐야? 또 바뀌었어.
<laughs> 또 바꿨어.
이에스에프피.
어떻게 생각하는지 토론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친구가 열심히 만들어준 음식이 정말 맛없을 때 나의 반응은 그냥 먹는다.
저요.
아.
대신 몰래 스리라차 소스 찍어 먹어요.
오. 역시 무슨 이유로 그냥 먹는 건지.
저는 뭐 그 음식이 맛있는 거는 제가 음식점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되는 거고. 음. 나는 그 친구의 정성이 맛있는 거예요.
야.
어, 정성도 스리라차에 찍어 먹어.
그냥 그냥
친구의 약간 그 요리 실력보다 어. 정성이 더 중요하다 나한테. 약간 나를 위해.
Sweet하다.
마음이 더 중요하다. 네, 그런 뜻이었습니다.
우와.
난 B라고 해.
비빔밥은 그냥 다 때려 박고 이렇게 섞어야. 자, 그럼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?
네.
좋습니다. 자, 그럼 막내 퍼스트.
오케이, 막내 퍼스트.
내가 막내지.
왜 네가 막내냐?
내가 막내.
내가 막내지. 형, 내가 막내야. 야, 용복아 너부터 먹어.
나부터?
니, 얘가 막내 아니야? 뭔 소리야?
구월 이십이일, 구월 십오일.
형 스트레이키즈
오,
막내는 아무거나 먹어도 되죠?
야, 근데 너 이엔이 다음으로 어린 거네? 응. 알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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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
건들지 마. 왜, 왜, 왜? 막내, 막내. 건들지 마. 형한테 허락 맡았어. 우리 제일 형한테 허락 맡았어. 형 뭔데? 중간이잖아.
이, 이거 먹으면 되지, 형이.
다, 다 같이 그 노른자 퍼뜨린 거 먹자고. 아, 부탁이야.
와, 진짜 맛있다. 그치? 내가 다 했지? 나 잘했지?
야, 맛있다, 용복아.
진짜?
응, 형 감동이다.
어렸을 때 제일 뭐 가장 좋아했던, 제일 많이 먹었던 아이스크림 있어?
그 사탕.
음, 사탕바.
그 커피 맛. 그, 그 뭐지?
와일드바디?
아니, 아니, 그거, 그거, 그거. 그.
가운데 뜯고, 가운데 뜯고 이거 하는 거.
이거 두 개로
쌍쌍바! 여름 사냥.
반을 이제 나누는 거보단 위만.
어, 그 따라 바꿔, 맞아, 맞아.
그냥 위만 벗기고 걔 다 먹는 거야, 혼자.
난 비비땡.
와, 우리 아빠 먹는 건데.
어, 우리 아빠도 엄청 좋아하는 거여서.
와, 진짜 아빠. 아빠!
두 살 많은 아빠야.
그거 알아? 그 서주 얼음주? 어? 초록색. 그거 진짜 맛있어. 맛있지. 그 다음에 그 동자.
와, 그, 그게, 그게 레전드야.
멜론, 멜론땡.
아, 그거 국물이지.
멜론땡에, 멜론땡에 바나나 맛.
어?
네, 난 워낙 바나나를 좋아해서. 그
바나나 맛은 그게 맛있어.
뭐?
와.
와?
음, 바닐라 맛.
너 와 몰라? 아, 나중에 형 사줄게. 그거 진짜 맛있어.
고마워.
아유, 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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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재밌다 이거.
아,
띠, 띠,
띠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 잡아.
자기 내 손 잡아줘요.
오!
이렇게 된 거 내 바지도 빨아볼까?
이거를 이렇게 반 이렇게 잡고 그다음에
멋있어.
끝에를 해서
이 남자 멋있다.
결혼하고 싶다. 방결단 나도 가입해야겠다.
이 남자 멋있어.
창결단 없어?
창결단이 뭐야? 빈결단이겠지.
어, 빈결단. 난 형이랑 결혼하고 싶진 않을 것 같아.
이걸 한번 짜볼래?
네. 오케이. 돌려.
Strong beat.
Yeah.
오, 눈 커지는 거야, 눈 커지는 거야. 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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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?
아, 타가지고.
아, 아, 와, 근데
미안해.
뭐야?
어, 아, 좋아, 진짜.
아, 현진이 노래 잘한다.
어.
섹시가 딱 들리네. 섹시가 들리고 딱 춤추는 게 그려져요. 아, 너무 맞아. 어, 녹음도 너무 잘했다.
진짜 잘했어.
보통 이런 멜로디 위주의 곡들이 딱 멜로디 한 번 듣고서 딱 기억에 남기 쉽지 않거든요.
그죠, 그죠.
뭐 훅 송이 아닌 이상.
네.
근데 되게 기억에 남네, 훅이.
그 너희 그거 알지? 몬스터 주식회사.
아, 맞아.
애, 애기 있잖아.
그거.
뿌! 뿌 같아, 뿌.
귀엽습니다.
<laughs> 똑같이 생겼어.
귀엽다는 거죠.
와, 잘한다. 와.
그만해.
잘해. 와, 잘하는데?
별거 아니에요.
오.
음악만 나오면 표정이 싹 바뀌잖아.
내가 이거
싸우지 마! 싸우지 마!
이 관계에서 서로에 대해서 서로에게 영향을 줬다면은 큰일 났을 거예요. 그러니까 서로 그걸 다 무시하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안 주려고 서로 그거를 잘 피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가관지라는 그런 컨셉과 함께 잘 이렇게 이어져 온 거지. 그런 관계가 이어져 온 거지. 둘이 만약 서로 영향을 줬다?
오, 진짜 잘 얘기했다.
큰일 나요, 큰일 나. 둘 다 좀 씩씩하고.
응,
씩씩하면서도 안에 좀 여림이 있고. 이엔이도 그렇고 리노 형도 그렇고 둘 다 되게 무뚝뚝한 사람이라서, 물론 우리 멤버들 좀 다정다감한 사람이 찬이 형이랑 용복이 빼고는 다 무뚝뚝해요, 제가 볼 때는.
우리도 나름 무뚝뚝한 편 아니야?
아니, 내가 봤을 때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.
아니, 아니,
그 날이랑 그 무드.
그러긴 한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 그 좋아하는 사람한테 표현하는 그 무뚝뚝함이 대체적으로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.
음...
그러니까 둘은 좋아하는 사람한테 표현을 좀 많이 잘하는 편이고
아...
음...
나머지 우리 멤버들 뭔가 살짝 나도 그렇고 되게 무뚝뚝함이 있어요. 그 표현을 잘 안 해서. 그래서 난 이 컨텐츠가 좀 재밌는 게 은근 그런 걸 좀 끄집어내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좀 낯간지럽기도 하면서도 요즘 제 생각은 그 표현에 있어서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걸 좀 끄집어내주니까.
음흠. 그치.
그래서 전 그 둘도 무뚝뚝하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할지가 난 너무 궁금해. 현진이가 또 잘 웃잖아요.
맞아. 승민이 형은
또 그 진짜 재밌는 줄 알고 또 더 까불어서 더 하고, 그죠? 다 자기 분야에 있어서 열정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그리고 그 결과물을 만들어낸다.
열정이 맞아 맞아
또 현진이가 승민이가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승민이가 뭐 녹음했다 그러면 자기 폰으로 보내달라 그러면서 되게 팬이죠.
맞아. 음 맞아 맞아 맞아
또 승민이 입장에서 현진이 그 파워풀한 춤 그걸 또 근데 또 현진이가 승민이 무대를 또 칭찬 많이 해요.
맞아. 맨날 무대 볼 때마다 감탄을 하더라고요. 음 맞아.
음. 승민이의 뭐 표정이나 옛날에 되게 그런 순한 강아지 같았던 그런 모먼트들만 있었다면은 지금은 이제 좀 기가 센 강아지의 그런 느낌이 보여지는 그런 표정을 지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.
음 맞아.
그러면 이제 현진이가 어우 야 좋은데 표정? 이러면서 되게 좋아해주고 취미를 가지고 흥미를 가지고 뭔가에 열중하는 모습 보잖아?
음.
되게 재밌다? 그 삶에 낙이 생긴다?
<laughs> 아 그래?
근데 찬이 형이 되게 그래. 한이가 뭔가에 열중해서 딱 뭔가에 빠져드는 걸 되게 보고 싶어해.
음.
그래서 그런 걸 찾아주려고 직접 나서서 막 노력해주, 노력하고 막 이런 편이거든. 한이는 근데 쉽게 흥미를 잘 안 가져. 흥미를 가지다가도 금방 질려하는 스타일이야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찬이 형이 최근에도 되게 안타까워하고 또 찾아주려고 그러고 막 그런 게 있어.
아. 음.
너네 그런 거 신경 안 써? 형들이 뭐 하든 간에 신경 안 써?
음?
동생들이 이래요. 이엔이가 뭐 예를 들면은 뭐 하고 싶다, 뭐 하고 싶다 이러면 찬이 형은 무조건 어우 막내 하고 싶은 거 다 해.
음.
어우 막내 하고 싶은 거 다 해. 막내 하고 싶은 거 다 해. 말로만. <laughs> 정반대 성향인 것 같아요. 승민이는 진짜 좀 계획 딱딱딱 세워서 하고, 한이는 진짜 그냥 눕고 싶으면 눕고 먹고 싶으면 먹고.
한이는 그냥 아 맞아.
한이가 좋아하는 건 커피 마시면서 케이크 먹으면서 애니 보는 거야.
아 맞아요. 그걸 제일 좋아하고 먹고 바로 눕는 걸 제일 좋아해요.
어.
요즘에 뭐 한이가 뭐 고음도 되게 짝짝 올라가고, 그러니까 승민이가 개인적으로 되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든든해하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둘 다 서로 서로 되게 서로의 보컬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을 되게 느껴하는 것 같아요.
음.
서로 이제 칭찬해주기 바쁜. 뭐 승민이가 녹음할 때도 승민이가 조금 녹음 딱 받으면은 한이가 야 진짜 잘한다 막.
와, 야, 진짜 잘했다.